한국인 행복 음식 삼겹살의 장점과 단점을 알아보겠습니다. 삼겹살은 한국에서 매우 인기 있는 고기지만 건강 측면에서는 장단점이 분명한 음식입니다. 우리가 자주 먹는 삼겹살의 장점과 단점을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건강이 찾아옵니다. 건강은 행복이고 최고입니다. 먼저 삼겹살의 장점은 첫 번째, 근육 유지와 회복에 좋습니다. 삼겹살은 고단백 식품으로 근육 유지와 회복에 필요한 단백질이 풍부합니다. 두 번째, 피로 회복에 좋습니다. 비타민 B군이 함유되어 있고 특히 티아민이 많아서 피로 회복에 도움 줍니다. 세 번째, 포만감이 높습니다. 지방이 많아 오래 포만감을 느낄 수 있어 과식을 줄이는 데 도움됩니다. 삼겹살의 단점은 첫 번째, 지방 함량이 높습니다. 삼겹살은 전체의 50에서 60%가 지방이며 대부분이 포화지방입니다. 과도하게 섭취 시 심혈관 질환과 고지혈증, 비만 위험이 있습니다. 두 번째, 콜레스테롤 수치 증가 가능성이 있습니다. 중장년층은 콜레스테롤 관리를 위해 주의가 필요합니다. 세 번째, 발암물질을 주의해야 합니다. 직화로 구울 경우에 생기는 벤조피렌 같은 발암물질을 주의해야 합니다.